부하라에서 만난 할아버지, 분명 우즈벡 사람이었는데 끝까지 러시아어만 쓰셨습니다. 왜일까 궁금해 물어봤더니 돌아온 대답이 그리고 할아버지는 부하라에서 꼭 가봐야 할 곳들을 직접 추천해주셨습니다. 할아버지가 추천한 부하라 여행지, 과연 어떤 곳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동문입니다. 저는 현재 누쿠스라는 지역에 있고, 오늘은 여기 누쿠스에서 다시 우즈베키스탄 부하라라는 곳으로 기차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여기 카라카카스탄에서 만났던 가족들이 선물도 이렇게 잔뜩 주셔가지고, 지금 짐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뭔가 할머니 집 갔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 같아. 누쿠스에서 보하라까지는약 8시간 정도 기차를 타야 되고 이 기차는 슬리퍼 칸입니다 슬리퍼 칸 2등석은 침대가 4개 있는 그런 객실이었다면 슬리퍼 칸은 총 6개가 있어요 슬리퍼 칸이 단점이 있네요 숨이 턱턱 막혀요 지금 밖에 날씨가 40도라 그러고 수건을 괜히 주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이제 땀 닦으라고 주는 거지 <목소리> 이제 막 구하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맞은편에 앉아 계셨던 할머니도 여기 같이 내리셨는데 짐이 무거워가지고 같이 들어주고 가고 있습니다. Where from? Korea, Korea. Welcome to Bukhara. Thank you. See you. Yeah, bye bye. 안녕. 숙소를 엄청 골목길에다 잡아놔가지고 택시에서 중간에 내려서 걸어왔습니다. 근데 골목이 아무것도 안 보여. 오. 아, 왓티시니님. 마이 네임 이 동수. 존수. 아주 친절합니다. 제 зовут Карим. 나이스 미치. 아, 그리고 пожалуйста. 개인 방에다가 개인 화장실까지 있고, 3박에 한 2만 원 정도. 평가가 엄청 좋더라고요. 어르신께서 이제 영어는 못 하시지만 번역기 사용해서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설명해 주시고. 다 지레티 보오와디 나크쉬반 성벽과 탑을 아직 안 봤습니다. <laughs> 그럼 성벽이랑 탑부터 보러 갈까요? 네. 아, 나, 나. 아. 나. 신뢰가 안 된다면 우즈베키스탄어가 아니라 러시아어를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주마크민러시아스로마 네. 아, 아, 카스트로마라는 도시에서 2년간 공부를 아. 하셨다고? 아. 영어를 안 좋아해서 공부하지 않았다고. 아. 아, 그때는 그럴 수 있지. 소련 시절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yoshim oltmish to'rtda shug uchun ana kelib qizimga yordam qilib ishlab yuribman kunduzi u ishlab ketadi kechasi biz ishlab ketamiz shunday qilib sizlarga katta rahmat mana shunday gonaga kelib turing

итальянцы мне принесли ежика маленького. Сказали, вот это вы должны вырастить. А потом я ее год поддержал, но а потом она куда-то потерялась. Я его все время кормил мясо, 칼버사 씨. 그래도 2년 동안 정의 들었을 텐데. 그도 이문인 라이스 온 쿠타 쿠사이트. どこ万개? 지! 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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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아. 쿠사이트. 누실 세론은 미네불레스니 такой. 미네 우디т он. я я кудайду он ш о в р Вот тут за холодильником, оказывается, а у нее нора. она тут себе этот, э, норку сделала, комнатку. Она вырыла ямку вот такую. А, да. 아, 아, такой веселенький был, такой круглый такой. Вообще классно, старый город обязательно пешком надо ходить, туда такси, ничего не надо, это все можно за 15-20 минут, все можно пройти. Если Вот что интересно, есть за арком там Зиндан, можете там посмотреть, потому что там они прикованы, люди просят о свободе и нуждаются... Это в людях и смотрят наверх вот так. А -а -а. 진단, 진단. 진단, 아야 슛께서. 진단이라는 게, 감옥이라는 뜻의 페르시아 어고 아르크 요새 인근에 작은 별도 건물로 보존되어 있고, 지하 감옥이다. 오케이, 그럼 보고 올게요. 아, <laughs> 네. 마시마스마시마 여기 호텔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시고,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싶으셔가지고, 같이 대화를 나눴고, 오늘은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장소 중에 한두곳 정도를 다녀볼 생각입니다. 지금 오후 5시거든요 이렇게 늦게 나온 이유가, 낮에는 너무 햇빛이 뜨거워서 못 다녀요. 지금도 43도인데 낮에는 체감 온도가 더확 올라갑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거리가 낭만적이거든요. 타슈켄트에서 다닐 때도 덥긴 더웠는데 가로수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더위를 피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타슈켄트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가로수를 점점 보기 힘들어지고 또 주택가에는 나무가 아예 없어가지고 그대로 햇빛이 살에 노출이 됩니다. 조금 햇빛에 있었다고 팔이 벌써 빨갛게 올라왔어. 여기저기 좀 돌아다니기 전에 물을 마시고 싶어서 왔는데 여기는 물을 안 간다 그래가지고 오이소를 좀내했습니다오이또삼만승 아, 땡큐. 여기가 또 옛날에는 이슬람 상인들이 다니던 실크로드의 중심지이기도 한데 이 날씨에 어떻게 다녔던 거지? 얼음 녹는 속도가 장난이 아니야. 벌써 얼음 네. 거의 다 녹았어요. 여기가 이제 아르크 요새라는 곳입니다. 이제 아르크 요새 내부로 들어왔고 입장료는 6만 수입니다. 되게 예쁘다 안에가 황제의 대관식 이런 걸 했던 것 같죠? 이 아르크 요새는 기원전 4세기경부터 기초 요새로서 역할을 하고 부하라 왕국 때 주요 요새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정말 많은 부분들이 폐허가 됐는데 소련이 침공을 했을 당시에 약 70%가 유실이 되었다고 해요. 대부분의 요새는 이렇게 파괴된 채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성벽 위에 올라오면은 부하라 시내가 쭉 내려다 보이는데 이따가 방문할 칼라 미나레도 보이네요. 이렇게 아르크 요새를 돌아보면서 그 당시에 정말 얼마나 아름다운 왕국이었겠어요. 국기 영화를 누리던 이 장소가 총알과 포탄에 맞고 폐허가 되고 지금은 또 관광객들이 찾는 관광지로 이렇게 되었다는 게 우리의 인생과 좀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도 잘나갈 때는 영원할 것 같고 무너질 때는 끝날 것 같고 하지만 또그 폐허 속에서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지듯이 이 아르크 요새와 우리의 인생이 좀 닮아있는 것 같다. 겉으로 봤을 때는 기어오르지도 못할 것 같은 이 요새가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박격포로 이렇게 쏴버리니까 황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의 요새가 지금의 미사일 유격 시스템인 아이온 돔 그런 역할을 했던 거죠. 지금 잠깐 물을 사러 왔는데 한국인이냐고 물어보면서 사랑해. 뉴마이크 <laughs> 드라마? Like K-pop 드라마? 드라마? K-pop, Blackpink. Blackpink. Yes. 이 물이 5천 숨. 진짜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물이다. 그리고 이제 호스텔 할아버지께서 이 요새 뒤편에 있는 진단이라는 지하 감옥에 가봐라. 그 추천해주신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물 마시니까 살것 같아. 여기가 이제 진단이라는 곳인데, 당시에 감옥으로 사용했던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감옥이었던 것 같고. 음. 조그만한 박물관 같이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 그 당시에 사진을 이렇게 인쇄를 해놔가지고, 이게 어떤 용도로 사용이 됐는지 더 리얼하게 보여줍니다. 지금 밑에는 칼이랑 총이 전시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는 감옥 안에 재수들과 또 밖에 지키고 있는 군인을 보여주는 사진이죠. 당시에 사용했던 채찍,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수갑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사용했는지 실제 사진이 걸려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당시에 사용했던 무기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 옛날에 사용했던 총이 생각보다 엄청 컸네요 거의 사람 키만한 총을 들고 다녔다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가 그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그 감옥인 것 같은데 카나코나라는 장소이고 죄수 중에서도 악명 높은 그런 죄수들을 지하 6m의 벌레 감옥이라고 하는 장소에 가둔 것 같습니다 밧줄 로프로만 이렇게 내려갈 수 있었다고 해요 저 밑에 보면 지금 위를 올려다보고 있는 죄수가 보이죠? 이 바닥에 쓰레기 같이 던져져 있는 거는 돈입니다, 돈. 이 감옥은 18세기 후반에 이렇게 지어진 감옥이고 소비에트가 들어오면서 폐쇄가 되었다고 합니다 부하라 사람들은 이곳을 랜드마크라고 여기는데 관광객 입장으로 왔을 때는 조금은 실시할 수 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던 사진 당시에 인권이라고 없는 그 죄수들의 사진을 그대로 전시를 해 놓은 게 굉장히 신선하면서 충격적이네요 그리고 그 시가지는 다 걸어 다닐 수 있다 그래서 걸어 다니고 있는데 걷다 보면 이런 골목길을 걷게 됩니다 그 골목 감성이 되게 조... 조용하고 예뻐요. 여기는 올드타운의 가게들이 입점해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이쪽에서 저녁을 먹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deep fried lamb chops is good yes it's o n e v e g t a b l e rice v e 네 t a e rice one g a c l and then you have a uzbekistan beer yes one uzbekistan beer, beer. Okay. 오늘 뭐 특별한 날은 아니고 항상 아저씨 감성만 따라다니는 제 위가 좀 불쌍해가지고 오늘은 좀 평화스럽게 여기가 또 전망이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우즈베키스탄 맥주래요 이제 해도 적고 날씨가 확 시원해졌습니다 c h e 진짜 예쁘다. 이게 아직 현대 카메라 기술로 이걸 다못 담는 게 아쉬울 따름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저 건물들과 탑의 그 정교한 모양들이 다 보이거든요. 원래 풀떼기는 잘안 먹는데 양심상 시킨 거고 고기만 먹으면 느끼할 것 같아서 샐러드도 예쁘게 나오네요. 전체적으로 재료의 식감과 맛을 그대로 살리려고 노력한 샐러드고 은은한 향신료 향이 나면서 또 리코타 치즈가 약간은 짭짤한 맛을 더해주는. 음. 어릴 때는 이런 파프리카, 피망 이런 거 진짜 싫어했는데 이제 나이 먹으니까 이런 것도 맛있네요. 이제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메인 디쉬로 저는 이 양갈비를 선택을 했거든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살짝 오버쿡 되긴 했지만 그래도 맛있어 역시 이 양은 가끔 먹어야 맛있어. 맨날 먹으면 이것도 물립니다 음. We are from miss... Korea. 은 are from k o e a a r Korea. w r e o m k o r a w are o e r k o a k y o u s o m u c h 과 북한의 질문은 빠지지 않는만 근데 이사람들 이 흰쌀밥 얼마나 오랜만에 먹는지제 라면 먹을 때마다 항상 밥을 말아먹고 싶었는데 주식이 빵이다 보니까 근데 이제 빵 그만 먹고 싶어요 저는 평소에도 빵을 잘안 먹는 사람인데 여기서 맨날 빵을 주니까 음, 음, 음. 지금도 이게 카메라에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아잔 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거든요 이래야 우즈백이지 확실히 타슈켄트랑 이곳의 분위기는 180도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완전 행복해요. 여행이 주는 즐거움을 다 누리고 있어. 아름다운 풍경, 맛있는 음식, 시원한 맥주까지 정말 퍼펙트한 순간이다. 밥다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이 제일 예쁠 때인 것 같아요. 진짜 배부르게 맛있게 잘 먹었다. 가격은 38만 8천 숨이 나왔습니다. 맥주가 20만 숨이니까 맥주를 빼면 양갈비 샐러드, 밥해서 18만 우리나라 돈으로 한1 8 0 0 0원 정도거든요. 좋은 서비스와 맛있는 맛과 굉장한 뷰를 생각하면 가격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술값이 좀 비싼 것 같아요. 술값이 이 칼라 미나렛은 구하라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중, 하나입니다. 높이만 무려 47m에 1220년 징기스칸이 중앙아시아를 쳐들어오게 되고 모든 건물은 다 박살을 냈는데 이 미나렛만은 이것은 신의 건물이다 라고 박살을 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높이가 높이인 만큼 사람을 떨어뜨려서 죽이는 사형장으로도 사용이 되었다고 하는데 미나렛은 정말 멀리서 봤을 때도 웅장하고 아름답지만 가까이서 보면 은그 당시에 어떻게 이렇게 세밀하게 건설을 하고 또 중앙에는 이슬람 코란이겠죠 그런 문자가 쓰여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거대하고 웅장한 탑을 지었는지 정말 의아합니다. 부하라에 그렇게 다녀도 사람들이 안 보이더니 이제 해가 지니까 관광지 주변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부하라에서 볼 사람들 여기서 다 보는 것 같아. 시간이 늦었으니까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o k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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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ye bye. What's your name? My name is o n g s What's your name? My name is Aquas. a q u My name is Dongsu. What's your name? My name 아까 그쪽이와 사람이 많았는데, 낮에 걸어왔던 그 후미진 골목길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주먹만 믿고 가는 거지. 걱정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 동네는 엄청 밝네요, 골목길이. 우리 호스텔 앞에만 되게 어두웠나보다. 어두운 골목길을 혼자 갈때덜 무섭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진짜 효과적이에요. 치킨 바나나송이라고 하시네요. 치킨 바나나 이 노래를 부르면서 가면 무서운 게 훨씬 덜합니다. 제가 써 먹어봤어요. 치킨 바나나 치킨 부하라를 좀 돌아다녀봤는데 40 몇도되는 더위에서 돌아다닌다는 게 진짜 절대 쉬운 일이 아니네요. 저는 이제 내일 이 부하라를 떠나서 또 우즈베키스탄 가장 동쪽 끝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